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오감마을의 아로마 therapist 박기숙입니다.
앞 시간에 이어 에센셜 오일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약용 추출합니다. 두 번째, 정신, 신체, 감정을 치유하는 대체의학, 가정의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독특한 향기를 가집니다. 네 번째, 액체이며 기체의 상상, 휘발성이 강합니다. 휘발성 방향족 화학물이라고 부르고 병뚜껑을 꽉 닫아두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고농도이므로 기본적으로 피부 도포 시 캐리어 오일의 희석이 필요하고 허브보다 오십에서 칠십 배 강력합니다. 여섯 번째, 유분이 남거나 끈적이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빛, 산소, 열에 약합니다. 여덟 번째, 지방과 오일에 잘 녹습니다. 아홉 번째, 수십, 수백 가지의 천연의 화학 성분으로 이루어진 체계적인 화학물이기 때문에 내성, 독성이 없습니다. 열 번째, 분자 구조가 작아서 표피, 진피, 피하 조직, 혈액, 림프까지 침투하고 세포벽을 투과하여 세포 내로 침투합니다. 열한 번째, 고가이며 농축된 물질이라 희석이 필요하므로 고가라도 오래 사용 가능하며 추출량이 많으면 가격이 내려갑니다. 유통기한은 주의하셔야겠죠? 열두 번째, 가연성, 인화성이므로 촛불 근처에 두지 않습니다. 열세 번째, 플라스틱을 주의하여야 되는데요. 일부 에센셜 오일의 성분이 플라스틱을 흡착될 수 있고 녹일 수 있습니다. 인체나 자연 산물에는 영향을 주지 아니합니다. 열네 번째, 평균 유통기한이 오 년, 개봉 후에는 일 년에서 삼 년 이내에 사용을 권장합니다. 단, 감귤류인 시트러스 계열은 개봉 후에 육에서 십이 개월 내에 사용 권장합니다. 끝으로 에센셜 오일의 부작용. 에센셜 오일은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지만 부적절하게 사용하거나 과도하게 사용할 경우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에센셜 오일, 특히 희석되지 않은 상태로 피부에 직접 적용될 경우 피부 자극, 발진 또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민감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이나 특정 오일에 대한 과민성이 있는 사람들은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으므로 사용 전 꼭 테스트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센셜 오일은 섭취용으로 안전하지 않은 경우가 많으며 실수로 섭취하였을 때 독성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에센셜 오일을 사용할 때 항상 적절한 지침을 따르고 사용 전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에센셜 오일의 특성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